자, 웰컴 투 인기가요! 에스파! 에스파! 둘 셋! b e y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오! 오! 네 반갑습니다. 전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데뷔한 소감이 궁금한데요? 어, 저희한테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더발전한 에스파 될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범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는 데뷔곡도 소개 한번 들어볼게요. 아, 세상을 위협하는 블랙맘바를 저희 세계관 스토리로 담은 곡입니다. 어, 그럼 블랙맘바를 물리칠 수 있는 에스파만의 무기 뭐가 있을까요? 저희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파워풀한 가창력, 강렬한 퍼포먼스입니다. 와우. 오, 이거는 여기서 안볼 수가 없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음악 주세요. 와우! 오, 아이애이 역시 아이애이. 괜히 글로벌 슈퍼루키가 아니네요 블랙맘마 풀파워 퍼포먼스는 언제 만날 수 있죠? 저희 에스파의 데뷔 무대 곧곧곧 공개될 거니까요 방야를 떠돌지 마시고 이따 만나요 네, 너무너무 블링블링하네요 이렇게 반짝이는 분들이 또 있으니 불러볼까요? 블링블링 뮤직 사이.